자, 여러분 오늘도 캠핑을 가는 건 아니고 오늘도 노지 탐사를 나왔습니다. 근데 오늘 목적지를 가다가 위성지도를 딱 보니까 뭔가 이 산속으로 가는 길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오늘 시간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갈까 말까 차를 잠깐 세우고 고민을 하다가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마을 길 따라 올라가다 보면 산속에 공터가 있어가지고 이거는 아 그냥 지나갈 수가 없다 해가지고 일단은 올라가 보고 있습니다. 길이 어디지? 왼쪽으로 올라가야 돼요. 왼쪽으로. 길이 상당히 좁습니다, 여러분. 아, 이거 엉망이네. 아, 자, 여러분 여기는 차 가는 길이 아닌 것 같은데. 자, 여러분 저기 위에 올라가면은 묘지 있고 딱히 길은 없습니다. 차를 어떻게 돌리지? 밑에는 요 왼쪽 길은 그냥 논으로 가는 길이라 가지고 이걸 차를 한번 살살 돌려보겠습니다. 원래 목적지로 가겠습니다. 깝치지 말고. 자, 여러분 가다 보니까 다리 밑에 이렇게 흙을 막 이렇게 갖다 놔가지고 차를 내려갈 수 있게 해놨는데 이게 생각보다 경사가 좀 심하긴 한데 저기는 어차피 내려가봤자 뻔하니까 안 내려가겠습니다. 한번 내려가 보고 싶긴 하네. 이렇게 못 올라올 수도 있겠지. 자, 여러분 가다가 보면 멋진 데가 많은데 그 앞 땅 주인들이 자기 땅 앞이라고 길을 다 막아놓고 들어갈 수 있는 곳은 다 돌을 바위를 이만한 걸 다 길로 막아놔가지고 진입이 안 됩니다. 하도 뭐 쓰레기를 버리는 건 이해를 하겠지만 땅 주인들이 그 들어가는 입구를 점거를 하고 있어서 그 사유지를 지나지 않으면 진입할 수가 없는 곳이 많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첫 번째 목적지 근방에 도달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며칠 전에 날씨가 좀 따뜻해가지고 임도가 눈이나 좀 녹았을까 싶어가지고 일단 출발을 했는데 녹은 데 녹았는데 중간중간에 눈이 안 녹은 거 보니까 아, 임도를 올라갈 수 있을란가 모르겠네요, 저번처럼. 근데 여기가 제가 road view로 봤을 때는 앞에 사슬이 쳐져 있어가지고 쇠사슬을 쳐가지고 막아놨었는데 그게 뭐 매번 막혀 있지는 않을 것 같고, 안에 보니까 공사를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막아놨는지 뚫렸을 수도 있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가 안 되면은 저 멀리 반대편 입구에서 들어가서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일단은 길에 얼음이나 눈이 좀 녹았으면 좋겠네요. 그래야지 진입이 가능한데 일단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야, 여러분 여기 뚫려는 있는데 얼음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는 다음에 눈 녹으면 오겠습니다. 얼음이 그냥 살얼음이 아니고 완전 돌 얼음입니다. 땅땅하게. 여기 올라갔다가는 제가 봤을 때는 집에 못 갑니다. 아, 이거 오늘 빡빡한데. 제가 다른 그 노지 잡아놓은데도 그것도 임도라 가지고, 아, 이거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하, 이거 오늘 또 실패인가. 저번 영상에서도 제가 그 임도에 눈 때문에 실패를 했는데, 일단은 가다가 가면 눈 없는 곳을 제가 집중적으로 탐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다음 목적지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여러분 폭포도 싹 다 얼었습니다. 춥긴 춥나 봅니다. 폭포가 그대로 얼었습니다. 이거 엄청나네. 자, 여러분 가다가, 어우, 강아지 귀여워. 가다가 제가 첫 번째 그걸 실패해가지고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하천가를 들어와 봤는데 여기 크게 뭐 없는 것 같네. 지도에서 봤을 때는 뭐 있었는데, 일단 저 다리로 가가지고 한번 정찰해 보겠습니다. 강아지 다리, 다리가 짧구나 너는. 어, 성질 봐서. 자, 여러분 쪼매난 다리를 지나면은 뭔가 있을 것 같았는데 뭐 없습니다. 오늘 뭐 하나라도 건져야 되는데 여기로 한번 더 가볼까요? 오, 오, 잠깐만 지도를 한번 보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여러분 여길 따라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내리막이 상당한데 여기? 여기 지금 한 십오 도, 십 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뭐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개인이 들어왔네. 아, 그냥 농장 입구인데 이거 올라가면은 뭐가 있을란가? 자, 여러분 이쪽 라인에 뭔가 한 게 있을 것 같아요. 좀 찾아봤는데 한 군데 정도 있는 것 같아가지고 살짝 돌아가긴 하는데 한 십 분 정도 요 갔다가 두 번째 목적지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작은 마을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 아주 속닥하니 동네 아주 작은, 읍내보다 작은 약간 호호분식 있는 마을입니다. 학교도 있고 또보기 통장도 있네. 자, 여러분 주유소 있으면 주유소에서 기름을 한번 넣고 가겠습니다. 이거 지금 뺑 꼬라가지고 알뜰하게 알뜰 주유소 셀프네. 어허, 자, 여러분 오늘 목적지는 아니고 중간에 가다가 찾은 곳인데 느낌은 사고 옵니다. 여름에 오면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살짝 또 불안하기도 하고. 과연 대놓고 길이 있었는데, 오, 다행히 길도 있고 안 막혔습니다, 여러분. 어, 여기도 나쁘지는 않습니다. 뭐 좋지도 않고. 근데 길이 험해가지고 일반 차들은 가기 빡세겠는데? 하여튼 요런 노지입니다, 여러분. 나쁘진 않은데 옆에 민가가 많아가지고. 자, 여러분 그래도 한 군데를 찾았습니다. 지금 바람이 엄청나게 부는데 보시면 앞에 강가도 있고 돌이 좀 크긴 한데 여기 들어가가지고 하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입구도 이렇게 대놓고 있습니다. 하, 근데 뭐 썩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물은 좀 깨끗해 보이는데. 응? 저기 도강이 가능한가? 싹 넘어가가지고. 자, 하여튼 시간이 없으니까 다음 목적지로 빠르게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저 앞에 보시면 철교가 있는데 철교, 아, 막혀있네. 여기 내려가가지고 차라리 여기서 캠핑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습니다. 뷰가 훨씬 좋네요, 여기가. 자리도 좋고 돌이 많아가지고 일반 차는 못 들어갑니다. 어허, 또 그냥 갈락했는데 이거 또 멋진 데가 한 군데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과연 여기 근처에 카라반도 있고 약간 냄새, 냄새가 솔솔 나는데? 요 풍경 멋지고 그냥 갈락했는데 위성지도를 딱 보는 순간 그냥 갈 수가 없었습니다. 과연 진입이 가능할런지. 하하이. 자, 여러분 막혀 있습니다. 그냥 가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끄트머리에서 딱 하면은 멋지긴 할 것 같은데 역시나 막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view가 아주 멋집니다. 저 앞에도 괜찮을 것 같은데 잘 안 보이네 카메라로. 저기 보시면 저기도 자리가 좀 있네요. 허허. 야, 이 도로만 앞에 없었으면 아주 멋진데. 어, 길이 있네. 허허, 저 안 들어가 볼 수가 없네 또. 아, 여러분 아까 저기 가보려고 했는데 길이 없습니다. 어, 여기도, 여기 내려가는 길이 있네. 자, 여러분 여기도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근데 뭐 없어가지고 내려가진 않겠습니다. 그래도 멋지긴 하네 여기도. 저 내려가면은 저기서 딱 가면 되겠네. 아까 그 끄트머리에 멋졌는데 여기 마을을 갈락하니까 저쪽에 다시 가가지고 저기로 돌아가지고 이리 와야 됩니다. 근데 어차피 다 보이는 곳이고 도로 깔아서 크게 메리트는 없기 때문에 진행해 보겠습니다. 계속. 아, 아쉽긴 하네 자리. 자, 여러분 오늘 마지막 목적지가 될 것 같은데 가다가 중간중간에 뭐 다리 밑이나 하천가에 좀 포인트가 있었는데 너무 뻔한 곳이라 가지고 진입은 안 했습니다. 영상도 안 찍고. 그리고 근데 올라가는 길에 지금 옆에 눈, 길가에 눈이 좀 있는 거 보니까 올라가는 길 상태가 어떨지 지금 살짝 걱정이 되긴 하는데 일단은 왔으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서부터 이제 도로가 끝나고 그냥 그냥 도로인데, 어, 고양이. 그냥 일반 도로입니다. 하하, 여기 벌써부터 아직 제가 그 찍은 목적지 가시, 가지도 않았는데 여기서부터 벌써 이렇게. 자, 여러분 일단 도보 답사를 하고 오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도 지금 엄청, 오, 미끄러. 딱딱하게 얼어가지고. 아, 오늘 나가리인데? 이 망치로 때려도 안 부서질 것 같은 얼음인데.
아직 이 도로로 삼 점 팔 킬로미터를 더 가서 진입을 해야 되는데, 아, 이게 상당히 길이 빡세긴 합니다. 지금 얼어가지고 여기만 지나면은 되는데, 와, 이 얼음 장난 아닌데 여기. 자, 여러분 제설함에 열었는데 제설함에 모래가 한 개도 없네요. 자, 여러분 여기는 오르막인데 여기 넘어가면 괜찮긴 한데 올라가기는 뭐 비벼가 한쪽에 그립이 있어가지고 올라가겠는데 내려올 때가 살짝 걱정이 됩니다. 한 요까지는 얼음이 있어가지고 일단 회차를 하겠습니다. 얼음이 쉽게 안 녹네요. 또 좋은 노지가 있는 것 같은데 쉽게 허락을 해주지 않습니다. 역시 하여튼간에 다행히 구독자님이 또 근처에 좋은 노지가 있다고 해가지고 거기를 한번 갔다가 복귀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일단은 회차를 해가지고 다른 곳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까 여기 제가 일부러 요 앞쪽에 얼음을 방, 밟고 여기까지 올라가 봤는데 차가 핑핑 돕니다. 그냥 미끄러져 가지고 안 가길 진짜 잘했습니다. 일단은 다음 목적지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요번 목적지는 아까 저희가 거기 얼음 있어가지고 회차를 하고 구독자님이, 우리 구독자 알렉스님이 알려주신 곳입니다. 다행히 근방에 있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약간 구세주 같은 느낌이네요. 오늘 살짝 건진 게 없었는데 그래도 그나마 괜찮아. 어, 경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여러분. 여름에 오면 아주 멋지겠는데요. 한 바퀴 돌아볼까요, 여기로? 어, 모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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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래. 야, 이거 멋집니다, 상당히 지금. 아, 시간 있으면 앉아서 커피를 한 잔 딱 때리고 가면 좋을 것 같은데. 자, 여러분 멋집니다, 여기. 저희 투섭 플레이스 구독자인 알렉스님이, 랜드로버 타시는 알렉스님이, 디스커버리 타시는 알렉스님이 추천을 해주셨습니다. 오늘 안 그래도 좀 건진 게 없어가지고 약간 수확 없이 간, 복귀를 하나 싶었는데 또 구세주가 등장해가지고 알렉스님의 좋은 곳을 알려주셨습니다. 야, 여름에 오면 아주 기가 막히겠는데 여기. 그늘도 살짝 있고. 하여튼간에 알렉스님 감사합니다. 이거 알려주셔가지고.
자, 여러분 여기가 마지막 목적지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워낙 유명한 곳이라 가지고 한번 와보고 싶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어우, 여기도 아직 얼음이 좀 남아있네요. 그래도 여긴 누구나 다 아는 그런 곳인데 여기가 항상 갈 때마다 막혀 있다고 하는데 요즘 막혀 있다고 하는데 일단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구경이나 하고 나오겠습니다. 어, 저는 여기 그냥 가면 바로 길이 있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임도를 좀 타고 들어가야 됩니다. 자, 여러분 여기도 눈이 녹아서 살짝 뻘입니다. 어, 생각보다 뻘이 심한데 여기 나올란가 여기 들어갔다가. 오, 살짝 빡셉니다. 하... 지금 잘 가고 있는 건가 모르겠네. 아, 여기도 눈이 녹아서 엉망이네 길이.
저는 생각보다 금방 들어갈 줄 알았는데 길이 생각보다 많이 진입을 해야 되네요. 또 이 경치가 엄청나게 멋지긴 하던데 제가 유튜브 영상에서 보니까. 야, 이제 나옵니다 곧 여러분. 야, 멋집니다, 멋집니다. 아, 여기 살짝 빙판이라 가지고 조심조심. 야. 자, 여러분 지금 바람 엄청나게 부는데 지금 멋집니다 경치가. 여기 왜 드론을 갖고 찍는지 알겠네. 근데 물이 좀 불었나? 생각보다 영상에서 본 것처럼 자리가 많지는 않습니다. 캠핑할 자리가. 어, 멋지네. 자, 여러분 여기 답사를 하고 이제 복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살짝 늦었는데 오늘 총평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신나가지고 진짜 엄청나게 가면 멋질 것 같은 자리를 몇 군데 봤었는데 두 군데 다 길이 얼어서 못 갔습니다. 다이나믹한 노지를 좀 찾으려고 했는데 못 찾고 그냥 좀 심심한 노지 몇 군데만 찾고 집에 가나 싶었는데 다행히 우리 구독자 알렉스님께서 좋은 데를 알려주셔가지고 거기도 한번 가보고, 여기 유명한 곳이 있는데 여기도 한번 와봤습니다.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영상으로 봤을 때 엄청 멋졌는데 실제로 봐도 상당히 멋집니다. 아주 아, 드론으로 딱 찍으면 그림 나올 것 같긴 한데. 자, 여러분 오늘 그래도 와보고 싶었던데 구경도 하고 구독자님 덕분에 좋은 노지도 하나 찾고 뭐 두 군데는 실패로 끝났지만 그래도 만족하면서 복귀를 하고 시간이 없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